오늘 제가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파이어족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당신의 인생의 불안을 평안으로, 김피스입니다. 파이어족이라고 들어보셨죠? 왜 파이어인지 아십니까? 인생을 열정적으로 불태우면서 살아서 파이어가 아닙니다. 파이어는 약자인데 경제적 독립, Financial Independence와 조기 은퇴, Retire Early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것이죠. 뭐 빨리 벌고 빨리 놀고 싶다 이겁니다. 사람들은 왜 파이어를 원할까요? 누군가는 성공한 사람들의 자유로운 삶을 동경해서 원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가지고 싶은 것에 대한 열망보다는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 그 원리에 따라서 생각해보면 첫 번째로 월급만 가지고서는 내 집 마련은 턱없이 힘들겠다라는 견적이 나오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 아무나 잡고 탈없는 큰 돈이 생기면 너 어떻게 쓸래? 라고 물어보십시오. 한 이십억 주었다고 치면 열의 아홉은 집 산다고 할 것입니다. 유독 한국 사람들은 내 집 마련, 즉 안정에 대한 집착이 강한데 이런 현상은 아마도 은퇴 이후에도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계속 일하게 되는 기성세대를 보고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이 코인이나 주식, 뭐 유튜브나 개인 사업 등으로 갑자기 부자가 되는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가만히 있는 내가 점점 도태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빨리 부를 쌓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가는 것이죠. 직장에서 사람들과 억지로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겪고 있다는 전화공포증, 이런 것들도 다 관계에 의한 압박에서 오는 것이죠. 과거와 다르게 우리가 소통하는 무리는 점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또 직접 대면보다는 온라인의 소통의 비중이 더 많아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사람을 대하는 일은 점점 마음의 부담이 되어 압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점점 직장에서 탈출하고 싶어지는 건 당연한 것이죠. 뭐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큰 이유들은 이렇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파이어족이 되면 행복할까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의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파이어 되기 위해서 투자도 하고 퍼스널 브랜딩도 하고 스마트 스토어, 전자책 등등 이런 것 저런 거 다 도전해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파이어족으로 살기 위해서 언제까지 얼마를 모아야 할지는 계산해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계산이 쉽지 않긴 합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총 얼마가 필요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뭐 몇십억쯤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도 그 정도 자산이 있으면 운용하는 자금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또 매달 나가는 고정지출이 크기 때문에 나 이 정도면 충분해 하고 갑자기 일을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거죠. 인간의 욕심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종래에 바라는 것은 돈과 개인의 시간인데 그것을 얻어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돈과 시간을 써야 하는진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일반 사람이 추구하는 파이어족의 삶은 행복을 위해서 불행을 감수해내는 삶이고, 그들은 보상이 없는 삶, 도파민이 없는 삶으로 퍽퍽하게 살아야 되고 여러 변수 가운데 기약이 없는 버티기를 해야 합니다. 또 빠른 성장을 하다 보면 반드시 리스크가 있습니다. 만약 강한 추진력을 갖고 무언가를 하다가 감정적인 선택으로 잘못된 길을 가기라도 한다면 지금까지 쌓았던 것이 먼지처럼 사라질 수도 있죠. 또는 시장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거나 시기를 잘못하는 등 방법론적인 문제로 아무리 인풋을 많이 집어넣어도 아웃풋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중간에 좌절하겠죠. 오늘 제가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파이어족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사실 저한테 하는 소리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로 영상 만들기 싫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구 분인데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하기 싫다는 소리만 계속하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어떻게 하면 안 할까 고민했습니다. 이게 매일 소재 찾고 스크립트 쓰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상당히 지치는 일입니다. 그런데 성장은 좀 더딘 것 같고 이거 외에도 내가 살아내야 할 일상들이 너무 바빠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었습니다. 너무 귀찮고 다 미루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아무것도 하기 싫은 이유 이런 것만 계속 검색하고 막 보고 하다가 색다른 변화를 줘보라고 하길래 오늘은 스스로를 한번 좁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말듣기 잘한 것 같습니다. 몽둥이가 약이죠. 아무튼 핵심은 이렇습니다. 파이어족의 하루 일과는 너무나 성공한 사람들의 하루 루틴과 닮아 있습니다. 다른 점은 딱 하나, 지속성이죠. 파이어족은 영원히 타오를 각오를 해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참 역설적인 것은 일을 빨리 그만하고 싶어서 선택한 일이 파이어족인데 그 루틴에 따라 성공한 사람들은 이미 일을 멈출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도파민의 작용 원리 때문인데요. 이미 성공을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의 뇌는 다시 성공을 원할 것이고 계속 더 대단한 일을 해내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빨리 끝내려고 시작한 파이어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일할 각오로 파이어가 되십시오. 그래서 점점 성장하는 자신의 모습에 평생 행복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느닷없이 찾아온 무기력증이라는 불청객을 맞은 저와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캄캄한 골목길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저는 당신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누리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줘 고맙습니다. 안녕!